그거는 부의 상징일 수도 있겠지만 한편으로 쪽박 차는 것 같기도 해. 우리가 빨간색은 재수를 뜻하고 금색 지갑도 재수를 뜻해요. 하지만 이런 것들이 맞는 사람들이 있고 안 맞는 사람들이 있어. 주식이나 혹은 이렇게 회사를 하면서도 아이디어를 창출해서 무언가를 하고 싶다. 사장님들 혹은 대표님들은
네. 선생님, 지갑 시리즈입니다.
네. 네. <laughs> 음.
지난번에 이제 지갑 안에 넣으면 안 되는 물건과 넣어도 되는 물건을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은 돈이 들어오는 지갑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일단 저는요, 돈이 들어오는 지갑 솔직히 소가죽으로 된 그 지갑. 요즘에는 뭐 악어 가죽, 뭐 뱀 가죽, 나 이런 건 솔직히 안 맞아.
네. 아, 아,
그거는 부의 상징일 수도 있겠지만 한편으로 쪽박 차는 것 같기도 해. 소는 우리가 뭐라 그래? 열심히 일하잖아.
네.
소는 집안의 재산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소가죽으로 만든 지갑을 갖고 다니면은 재수가 있다라고 하거든요, 옛날부터. 그리고 돈이라는 게 원래 음의 성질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옛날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일 끝나고 와서 지갑 어디다 제일 먼저 집어넣냐면은 장롱 깊숙이 집어넣어. 왜냐? 햇빛 안 받으려고. 왜? 돈을 가두거든. 돈이 새어나지 못하게끔 하려고 장롱 안쪽에다 넣어놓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색깔별로 따진다고 하시면은 우리가 빨간색은 재수를 뜻하고 금색 지갑도 재수를 뜻해요. 하지만 이런 것들이 맞는 사람들이 있고 안 맞는 사람들이 있어. 그리고 내가 돈을 억만금 벌고 싶다 하면 검은색이 무난해요. 그리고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뜬구름을 잡고 싶어. 솔직히 이제 주식이나 혹은 이렇게 회사를 하면서도 아이디어를 창출해서 무언가를 하고 싶다. 사장님들 혹은 대표님들은 거진 황토색이 들어간 지갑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
네.
왜냐면 황토색의 의미는 흙을 뜻하거든요. 흙에서 뭐든지 간에 다 나오는 거야. 돈도 그렇고. 그래서 흙을 의미하기 때문에 황토색 지갑을 가지고 다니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내가 뿌려놓은 것들이 있어. 거기서 걷어들일 분들, 그런 분들은 회색 지갑을 가지고 다니시는 게 좋고, 그 고동색 지갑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할당량이 있는데 플러스 돼서 또 들어온다고 해. 그리고 사람들마다 개개인마다 취향이 틀리잖아. 여성분들은 빨간색 지갑 솔직히 재수를 뜻해요. 하지만 빨간색이 잘 맞으시는 분들이 있고 안 맞으신 분들이 있단 말이야. 그래도 난 재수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빨간색 지갑이 갖고 싶어 하신 분들은 빨간색 그 안에 지폐를 뭐 새 걸로 해서 뭐 신사임당으로 넣어놓고 다닌다던가 하면서 그거를 빨간색의 기운을 완화시켜 주게끔 해줬으면 좋겠고, 또한 여성분들도 검은색 지갑이 맞는 분들이 있거든.
음, 음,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펼쳐진 거 장지갑으로 갖고 다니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자들은 반짝반짝하고 되게 화려하신 것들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거든. 근데 그런 분들은 오히려 내가 명함을 검은색으로 맞춰서 갖고 다니시는 분들도 좋아. 왜? 내가 금색을 너무 좋아하는데 금색 지갑이 별로 안 좋대. 그러면은 아까 돈이 뭐라 그랬어? 음의 성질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검은색으로 된 명함을 하나 파갖고 갖고 다닌 것도 본인한테 도움이 되세요. 그리고 우리 오백 원짜리 동전 있잖아요. 거기 뒤에 보면 두루미가 그려져 있어요. 그 두루미는 옛날부터 우리나라의 경제적인 발전을 의미하고 뭐든지 간에 좋게끔 새롭게 더 도약을 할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서 두루미를 만든 거거든.
음,
두루미가 길조야. 그래서 지금 오백 원짜리 구하기도 힘들어 솔직히.
음.
그래서 오백 원짜리 새 거 구하셔가지고 갖고 다니는 것도 부적적인 의미가 될 수가 있어요. 음.